직접 다 우리가 글씨를 써서 스캔을 해서 여기에 다 담았어.
어, 폰트가 아니네요.
우리 특허를 받았잖아.
음,
일단 여기 있는 QR코드 접속을 하면 우리 카톡 채널에 대화가 가능해. 이 카톡 채널에 너가 연습을 한 거를 사진 찍어서 보내잖아?
음, 네.
그럼 우리 글씨를 수놓다에서 30일 동안 글씨 연습한 걸 다 확인을 해줘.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 있지.
네.
책만 보고 하면 사실 여기에 써있는 설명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잖아. 그럴 때를 대비해서 여기 QR코드를 넣어놨어.
음,
같이 써보게.
QR코드요?
QR코드. 예를 들어 내가 이 QR코드 인식을 한번 해볼게. 이렇게 QR코드 영상이 나와.
어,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쁘게 쓸 수 있는지 간단한 설명 같은 것도 첨부를 해둬서 여기에 댓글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댓글 남겨주면 우리가 또 수시로 확인해서 답변 달아주기도 해.
어,
우리 책 가장 뒷장 보면 짜잔.
투명 종이가 있네요.
투명종인데 여기 뜯어. 그리고 대.
어,
그런 다음에 글씨를 쓰잖아?
음,
이렇게 느낌이 잘 안 올 때 이 투명 종이를 대고 쓰면 확실히 그 느낌을 잘 알 수가 있어.
어,
그리고 이렇게 스프링 노트로 한 이유는 원래 책 두께 때문에 손바닥이 뜨면 여기에 글씨 쓰려면 불편하잖아. 여기가 떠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얘는 스프링 노트로 한 이유가 책의 일부만 남겨놔. 남겨놓은 다음에 바닥에 붙여. 그리고 글씨를 쓰잖아?
음, 어,
너무 편하게 쓸 수 있어. 그리고 내가 만약에 왼손잡이야? 이렇게 쓰면 돼. 원래 여기 책등이 있으면 여기 걸려가지고 잘 못 쓰잖아.
어, 맞아요.
왼손잡이 이렇게 쓰면 돼.
어,
이 노트가 책에 있는 이 가이드랑 동일한 사이즈야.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추가적으로 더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두고 이 글귀 그대로 여기서 따라 쓰면 돼. 그러면서 연습을 할 수가 있어.
음,
연습을 위한 가이드 노트, 일반적인 상황을 위한 줄 노트, 그리고 9mm라고 써 있잖아. 이 9mm 노트는 원고지 노트야.
음,
그래서 원고지처럼 펼쳐보면 이렇게 펼쳐져.
어,
이렇게. 이번 패키지엔 5개가 들어있는데 여는 방식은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돌리면 안 돼. 돌리면 볼펜이 분해되니까 여기 이 클립 부분을 노크 해주면 돼.
음,
노크 해주고 볼펜 촉에 있는 플라스틱을 제거를 해줘.
우리 만년 붓필. 원래 우리가 만년필 혹은 붓펜 이렇게 있다면 보통 붓펜도 사야 하고 만년필도 사야 하잖아. 근데 얘는 하나로 두 가지가 다 가능해.
어,
만년필도 가능하고 붓펜도 가능해.
그런 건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우리가 특허 출원을 한 거야. 만년필처럼 생긴 붓펜이야.
음,
그래서 이 붓펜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만약에 내가 만년필이 쓰고 싶어. 그러면 얘를 빼서 여기 두고, 여기 만년필 촉이 있거든? 얘를 꽂아 넣잖아? 그럼 이제로 만년필이야.
어, 두 가지 다 쓸 수 있네요. 음,
그리고 그럼 얘는 뭐냐? 이거는 병잉크를 담을 수 있는 컨버터라 그래. 이 컨버터를 병잉크에 담그고 혹은 컨버터에 만년필을 꽂은 다음에 병잉크에 담궜다가 빨아들이면 여기에 잉크가 채워지는 식이야.
음, 네.
근데 병잉크가 없잖아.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병잉크 그거 사는데 하나에 10,000원씩 해. 10,000원, 20,000원씩 해. 너무 비싸잖아.
음,
우리 일회용 카트리지가 있어. 얘는 사용 방법은 아주 간편해. 이 일회용 카트리지 이 끝에 있는 부분이 있거든? 이 구멍이 있는 부분.
네.
얘를 여기에 꽂으면 돼. 따닥 소리가 났지.
음, 어,
이러면 정상적으로 꽂힌 거야. 그리고 얘를 꽂아서 글씨를 쓰면 끝.
어, 되게 간편하네요.